내가 드릴 거야.
어?
내가 드릴 거야.
아이, 그냥 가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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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안 보이잖아! <laughs>
<laughs> 안 보인다, 보인다. 야야, 신발 다 줬는데. 에이, 눈 오는 날.
영화 보는, 아니, 연극 보는 날!
영어, <laughs> 연극 아닌데.
뭔데?
음악회 가는 중인데.
그게 왜, 음악회가 원래 연극이야.
야, 신발 쳐주면은 발 싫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안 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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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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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슨, 아빠, 원래.
어? 어. 어이.
이거 원래 눈은 털이 거니까 괜찮아.
어. 어?
아, 눈은 원래 털이 거니까 괜찮다고.
어. 신발 끌지 말고.
원주시의회.
어?
안내좀 끌고 있어. 아니야.
신발 끌고.
그렇게 않은 게, 그래서 그렇게 길지가 않아.
신발 끌고 가지 말기.
야, 아니, 아빠 이거 봐, 나 안 끄고 있잖아.
여자는 뛰어가면 아주
그래, 그래. <laughs> 그래.
그냥 궁금한 소리야.
어.
여자는 뛰어가면 안 돼.
뭐, 됐어?
어?
됐어요?
아니, 도착할 때까지.
뭐 이거 아니야. 도대체 도착할 때까지 캐야 돼?
응.
어? 예준이 안 추워?
응.
어. 알았어. 이제 여기서 끄자. 저 앞에 가서 하자. 지금 눈 와가지고 힘들어. 오케이?
응, 안에 들어가서 하자.
안에 들어가서? 아, 오케이. 응.
나도 보여줘.
아빠가 많이 뚱뚱해 보이네.
나도 보여줘.
예, 한기달 3004.
뒤에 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황혜선님이요?
네, 감사합니다.
아빠 왜? 이거 이름 보여?
어? 그럼 이 예약해 놓은 건데.
예약하면 이거 보여? 어디?
잠깐만, 저 한 개 가져오자. 잠깐만. 갔다 와요.
우와.
친구들은 없을까? 없어?
어.
응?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필하모닉 앙상블, 예, 대구마트홀에서 필하모닉 앙상블의 악기 연주에 왔습니다. 전전전전. 전전전전.
아빠 들고 있어. 잘 들고 있어. 내가 이렇게 만들었지?
어.
자, 오늘은 공연장이 왔는데요.
음.
오늘은 왜 못 찍어?
누나, 누나, 누나.
하면은 안 되고 그래서 뭐야?
누나 뭐라 그래?
그래서 이따가는 막 보여줍니다. 그래서
됐어요?
아니 꺼.
끊을까요? 그죠?
꺼.
아,
아니다.
어?
다시 돌았습니다.
어, <laughs>
하늘 좀 봐.
에?
하늘. 하늘 완전 꽝 말렸어, 꽝.
어?
꽝이야, 꽝.
뭐가 꽝이야?
하늘 꽝이야. 완전.
어두워졌어?
응.
차가 어디 갔지?
저기.
<laughs> 저는. 예준이가 어디 가서 밥 먹고 가자는데? 자, 타, 빨리. 엄마 춥다, 엄마 추워, 빨리 타.
나 심하려는데?
어? 심하러 집으로 가야 돼? 자, 빨리, 빨리, 빨리.